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험한 시험 물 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지니고 캄캄한 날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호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시편 삼십사 편 팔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오늘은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표제를 보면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 쫓겨나서 지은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시 배경이 되는 사건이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다윗이 사울의 무서운 추격을 피해서 블레셋 가드로 도망쳤지만 그것도 안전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그곳의 신하들이 다윗의 용맹스러움을 익히 알고 있었으므로 가드 왕에게 다윗을 제거해야 할 대상으로 지목했던 것입니다. 순간 생명의 위협을 느낀 다윗은 수염에 침을 질질 흘리면서 바닥에 아무런 글자나 적는 등 미친 채 미친 척한 했습니다. 그것을 보고 왕이 신하들을 꾸짖는 것이죠. 어쩌자고 이런 미친놈을 나에게 끌고 와서 나를 더 피곤하게 하느냐. 그렇게 야단 맞고 신하들은 다윗을 쫓아냈는데 쫓겨난 다윗은 아둘, 아둘람굴로 도망했습니다. 다윗이 자신의 이 경험을 토대로 시를 썼어요. 여러분, 어떻게 여러분이면 이 시를 쓸 것 같습니까? 이렇게 근데 다윗이 고백하고 있어요. 육 절 말씀입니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아멘. 여러분, 다윗이 자신이 겪은 환난이 얼마나 이렇게 절망 가운데 그를 몰아넣었는지 자신을 가리켜서 곤고한 자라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히브리 말로 이 곤고하다라는 단어에는 가난하고 고통받고 또 억압받고 비천하다 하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무슨 연유로 삶이 가난하고 고통받고 또 심적으로 그렇게 억압받는 힘겨운 상황 속에 있다면 저와 여러분 역시 다윗처럼 주님께 부르짖을 수 있습니다. 주님은 이런 비천한 성도의 그 탄식과 부르짖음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성경이 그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저는 오늘 이 다윗의 고백을 보면서 생각이 참 많아졌습니다. 만일 내가 다윗이었다면 수치스럽게 침 흘리며 미친 채 했던 그 조금 전에 내 모습이 자꾸 떠올라서 참 못났다 하고 그렇게 자책했을 것 같아요. 더구나 지금 다윗이 도망하여 피한 곳이 집안이 아니었어요. 왕궁도 아닙니다. 세상 어디에도 안전하지 못해서 피하고 피하다가 찾은 곳이 지금 어두운 굴속, 아둘람 동굴 속입니다. 그렇게 어두운 동굴 안에 홀로 있어 숨어야 했으니 얼마나 외롭고 마음 가운데 두려움도 있었겠습니까? 사울의 창끝도 그를 향하고 있었고 지금 순간 조금 전에도 그 가드 왕의 그 칼에서 피하여 도망왔으니 참 마음이 두려웠을 거예요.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시편의 고백을 보십시오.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하는 이 다윗의 고백을 볼 때 그는 두려움을 뒤로 했고 수치심을 멀리 떠나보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팔 절 말씀에서 그 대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 팔 절 한번 같이 더 읽겠습니다. 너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세상 어떤 두려움과 수치심도 떠나보내는 그런 건강한 자존감을 가질 수 있어요? 어떻게 그렇게 가질 수 있는가? 하나님을 믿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 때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적으로 맛보아 알면 그는 세상 어떤 환경의 문제 때문에 휘둘려도 휘둘리지 않아요. 우뚝 서서 안전함과 평안함을 누릴 수 있어요. 여기서 맛보다 하는 단어를 우리가 주목하십시오. 맛보다 하는 것은 음식의 맛을 직접 찍어서 먹어보는 거예요.
이 단어가 똑같은 단어가 어디에 쓰였냐면 사무엘상 십사 장 이십구 절에 쓰였는데 어, 사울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욕심을 부렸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했습니다. 전쟁에서 이길 때까지 먹지 않겠다. 전쟁으로 육체가 얼마나 피곤한데 먹어야 에너지가 있고 힘이 있어서 싸울 텐데 금식을 선포한 거예요. 그런데 이 소식을 듣지 못한 요나단이 배가 고프니까 저녁에 벌집을 보고 그 벌집을 나무로 찍어서 거기에 있는 꿀을 찍어가지고 입으로 맛보아 알았어요. 맛보았어요. 그것을 찍어 맛보고서 어떻게 고백하냐면 요나단이 내 눈이 밝아졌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그것과 같이 다윗은 지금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밝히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직접 경험할 때 알 수 있다는 거죠. 시편의 독자들에게 자신이 곤고한 중에 있을 때 여호와께 부르짖어 구원함을 얻은 것처럼 시편의 독자들에게 당신들도 하나님께 기도하여 보고 곤고한 중에서 건져주시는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라, 경험적으로 생생하게 한번 느껴보십시오 하고 그렇게 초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묻고 계시는 거예요. 너는 그렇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고 있니? 이렇게 물으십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묻습니다. 나는 그렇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적으로 맛보아 알고 있습니까? 저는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실패한 이들을 위하여 중보합니다. 계획대로 잘 일이 되지 않아 우울할 때, 호언장담한 일에서 부끄럽게 넘어졌을 때 우리는 좌절하고 슬퍼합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을 통하여 곤고한 자가 부르짖을 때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건져주셨음을 다시금 일깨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실패하여 좌절하고 곤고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건져 주옵소서. 그리하여 지금 넘어진 실패에서 우리 손을 잡아 일으켜 세워주시는 선하신 하나님을 맛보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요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껏 내가 가진 것으로, 내가 이룬 것으로 자랑하려 했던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오직 하나님의 선하심을 또 변함없이 또 내게 베푸시는 그 사랑만을 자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주님 안에서 참된 쉼과 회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